자, 지금 시간이 2023년 6월 11일 일요일 오후 8시 32분입니다. 다우부터 보겠습니다. 자, 월봉이 지금 상단선 위로 올라와 있는데요. 끈질기게 버티고 있어요. 예, 올라는 왔어요, 지금. 예? 올라온 상태에서 계속 여기서 지금 깨작깨작거리고 있는 거죠. 자, 전고점을 못 넘으면 매도는 계속 유효한 겁니다. 예? 전고점을 못 넘으면 이 공간은 매도 영역인 거예요. 이 자리에 지금, 예, 분기봉 상단선까지 촘촘하게 지금 다 배치되어 있는 거죠. 이렇게. 예, 그래서 계속 매도 전략을 사용할 수 있다. 예, 지금은 일단 매수를 할 자리는 아니기 때문에 매도를 할지 말지 계속 그 부분만, 예, 고민을 하셔야 돼요. 자, 일봉은 한 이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죠. 예, 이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 고가를 넘을 수 있냐 그랬을 때, 아, 넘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넘기면 얼마든지 넘길 수 있는, 예, 위치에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주봉은 저가가 안 깨지면 매수를 할 수 있어요. 예? 저가가 안 깨지면 33,689 아래에서 매수를 할 수가 있는데, 근데 33,689는 일봉은 저가가 깨져야 되는 거죠. 근데 지금 월봉의 상단선이 33,780선부터 시작이잖아요. 그러니까 일봉의 하단선이 월봉의 상단선보다 높아요. 그러니까 저는 매수는 안 된다고 봐요. 홀딩은 하겠다. 예? 올라가는 걸 노리고 홀딩을 하시겠다 그러면 그건 얼마든지 가능한 부분인데 신규 매수는 없다는 거고요. 결과적으로 매수를 하려면 일봉은 저가가 깨져야 돼요. 그래야 주봉의 하단선까지 갈 거고, 주봉의 하단선에서, 예, 이번 주 저가 사이 영역이 매수자가, 예, 매수할 수 있는 영역이라고 봅니다. 자, 다시 정리하면 월봉은 지금 위치에서 지난달 고가 사이 영역은 계속 매도 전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고요. 설사 지난달 고가를 넘는다고 해도 분기봉은 계속 매도 영역이기 때문에 분기봉은 매도 전략을 유지할 수 있고요. 다만 이제 월봉은, 예, 풀어야죠. 주봉은 33,689 언더로만 매수 전략을 사용할 수 있으니까, 예, 감안하세요.
지금 상태에서 만약에 이번 주 고가를 넘지 못한다. 그러면 이번 주 저가를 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봉은 고가를 넘든 저가를 깨든 둘 중에 하나는 다음 주에 할 거다. 그게 어느 쪽인지는 잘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월봉의 매도 영역, 분기봉의 매도 영역 위로 딱 올라온 상태에서는 계속 간만 보고 있어요. 뭐 빠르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계속 깨작깨작거리면서 시간을 벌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신중하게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자, 매도 위치다. 예, 매도 위치다. 매수할 거면 33,689 아래만 된다. 예. 자, 마무리하겠습니다.